삼월 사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 공적심사특별위원회가 최근 회의를 열고 각종 토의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협회 대상과 신인학술상의 상금을 일부 증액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제기됨에 따라 위원회는 해당 안을 치협이사회에 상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 제일 차 학술집담회가 오는 십삼 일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강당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학술집담회에서는 연세대학교 치과병원 이중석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치과 의사의 역할과 환자와의 신뢰 형성 방안 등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오는 삼월부터 치과 동일하게 실시한 완전틀니 및 임플란트 요양급여 비용 청구 등 총 일곱 개 항목에 대해 요양급여 비용 자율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율점검을 성실히 이행한 요양기관은 부당 이득금을 환수하고 현지 조사 및 행정처분이 면제됩니다. 스마일런 페스티벌 운영협의체가 최근 회의를 열고 행사 준비 작업에 나섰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운영협의체는 지난 이천이십사 스마일런 페스티벌 결과를 점검한 가운데 현장 시설 배치나 안전관리와 대처 등 일부 진행 과정에서 미흡한 점도 포착된 만큼 올해는 각별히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이천이십오 장애인 건강보건서비스 우수사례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신청 대상은 장애인 건강치과 주치의 등 장애인 건강보건관리 사업의 각 서비스 제공기관 등이며 오는 이십사일까지 국립재활원 홈페이지에서 서류를 다운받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경북대학교 치의과학과와 전자전기공학부 대학원생들로 구성된 덴탈 헬스케어 융합공학팀이 대학원 혁신 성과포럼에서 의생명 분야 연구 최우수팀으로 선정됐습니다. 덴탈 헬스케어 융합공학팀은 광단층 영상 시스템을 통한 비침습적 치아 우식증 진단기술 개발을 주제로 학제 간 융복합 연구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았습니다. 종로구 치과의사회가 최근 제육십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새 집행부 임원 개선의 건을 다룬 가운데 조일환 회장을 비롯한 대부분 임원진들의 연임이 결정됐습니다.
오산 하이치과와 오산시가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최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오산 하이치과는 저소득층에게 치과 진료와 구강 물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치과 국소 마취는 소아 환자의 불안과 두려움을 키우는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가운데 이를 관리하는 데 있어 아로마 테라피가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도 연구팀은 최근 대한치과마취과학회 학회지에 게재된 논문을 통해 이 같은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수성대학교 치기공과 봉사단체인 휴봉사단이 필리핀에서 의료봉사 활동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의료봉사에서 휴봉사단은 필리핀 현지인 마흔 명에게 틀니와 크라운을 제작해 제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국 지방별 의료기술직 공무원 시험 공고가 완료되면서 응시하려는 치과위생사들의 준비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는 전국 총 쉰네 명의 치과위생사가 선발될 예정으로 의료기술직 시험은 생물, 의료관계법규, 공중보건 등 세 개 시험 과목으로 진행됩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광주 전남회가 광주광역시 세계고와 광주다음 통합돌봄 서비스 사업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광주 전남회는 구강관리 대상자 맞춤형 교육 등을 제공하고 방문 구강관리 치과위생사 양성 등을 협력할 방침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